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메이크 맵 캐릭터 공략 스물여덟 번째 캐릭터 사루토비입니다. 캐릭터는 B, B등급이었고요. 원래 A등급이었는데 하향을 당해가지고 B등급으로 내려왔죠. 민캐고 전용템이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는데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후반 가면은 강한 엠마와 분신사냥 성장이 좋죠. 장점이. 단점은 하향을 좀 먹어가지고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죠. 자, 운영 방식 읽어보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상대는 뭐 나루토 한다 하네요. 제 공략에 많이 출연하고 있는 짭신이랑 합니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Q 써주고요. 시기봉지는 한 번 쓰면 멈출 수 없고요. 최대 체력에 곱하기 영 점 삼입니다. 그러니까 C스킬 스탑식이 안되기 때문에 이 버전은 신중히 써야 돼요. 한번 잘라주고 빠르게 먹고 갑시다. 아, 죽었네? 아이씨, 안 닿네. 뭐 상관없어요. 샘전이 좋기 때문에. 이 버전 나루토도 좋긴 해요. 자, W는 이렇게 수리검 약간 지속 데미지로 들어가는데 이 작은 거미만 먹을 수 있는 정도예요. 처음에는. 자, 룬 같은 경우는 어... 시공의 룬이 낫겠죠. 얘는 아무래도 변신기가 있다 보니까 어나더는 이제 엠마를 따로 소환했는데 이 버전은 그냥 변신기가 이제 엠마 끼면은 변신기로 돼요. 먹어가지고 상대가 불지를 깠네요. 사루토비 상대로 불지 까는 거는 뭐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데 일단 무난하게 레벨 십일까지는 샘전을 좀 해줘야 돼요. W 범위가 은근히 짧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레벨 칠이 되면은 이제 분신을 풀어가지고 큐더블유 먹, 먹으시면 되는데 그때 킬을 딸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상대 소에로 들었네요? 이런 못하지. 이 소에론이 체력을 좀 높여줘가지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일단 샘전 계속 합시다. 나루토가 아마 선인자를 갈 것 같은데 그때 잘 노려봅시다 한번. 천원 레벨 구죠? 일단은 뭐 샘전은 무난무난해요. 상대 레벨 칠 레벨. 아, 이 소에로 때문에 킬을 못하네. 저 은근히 좋은데? 처음에? 소에론이 은근히 좋네. 샘전 계속 해주시고. 근데 십일 레벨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나루토가 약간 뭐랄까, 어, 이게 따요? 나루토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Q skill이 킬을 못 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보스 갑시다. 보스 가가지고 한번 먹어줍시다. 상대라면 십 뜰 텐데 이제. 그은까지 들었네요. 아, 존나 세네. 이러면 그냥 보스 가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보스 먹고요. 상대라면 십오죠.
일단 인자를 좀 합시다. 나루토가 근데 좋긴 하다. 뺏기더라도 일단은 먹어야 돼요. 아, 해를 박았는데 이거 아깝다. 오케이, 킬 닦고. 자, 레벨 십오 찍으면은 이제 토리백 생기는데 이거 데미지 천오백이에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죠. 토리백 안에선 사루토비 칠백 이하 데미지를 모두 무시하죠. 먹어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올민첩을 찍어가지고 보스 털하고 갑시다. 사루토비는 무조건 보스가 중요해요. 얘는 레벨을 찍는 게 아니라 무조건 미첩부터 찍어야 돼요. 그래야 데미지가 올라가면서 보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못 먹어요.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 상대레벨 이십오죠. 일단 무시하고 그냥 계속 커줍시다. 이거 하나 먹어줍시다. 자, 얘는 변신기이기 때문에 쓰고 변신을 쓰면은 분신이 풀, 이제 변신이 풀려요. 변신 쓰고 분신을 쓰면은 조심하시고. 그래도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좋죠. 이런 식으로 계속 먹어줍니다. 또 올민첩 까고요. 이 올민첩 운영이 되게 중요해요. 사루토비는. 자, 오늘 또 왼쪽 보스 가가지고 노려봅시다. 이번에 토든을 토류벽을 이용해가지고 먹어주시고요. 상대한테. 자, 그리고 이 안에 있으면 칠, 칠백 이하의 모든 데미지를 무시하기 때문에 좋죠. 지속시간은 뭐 짧, 짧아요.
자, 그리고 또 올민첩. 얘는 무조건 올민첩. 굉장히 심플하면서 간단한 캐릭이죠. 보스만 잘 먹으면은 아주 좋다는 거. 보스가, 아, 이제 그리고 이제 분신이 하, 두 마리이기 때문에 원래 버전은 어나더 한 마리였죠? 와우, 그렇죠. 이렇게. 이거 완전히 잭팟인데요, 이거? 자, 이러면 뭐 거의 게임 끝났다 봐야죠. 게임 끝났어요, 이거. 자, 천 데미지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말릴 수가 없어요, 성장을. 성장을 말릴 수 없죠. 자, 레벨 이십칠을 찍게 되면은 토리벽이 있는데 이걸로 호로를 먹을 수 있어요. 큐더블유 호로 알. 이거를 이용해서 공 한번 먹어줍시다. 여기 모아가지고 먹고요. 이제 코가 하나 까줍니다. 천 데미지 이상 정도 되면 이제 코가 까도 상관, 상관없어요. 자, 우리 엠마 소환해가지고 보스를 먹어줍니다. 데미지에 비해 좀 약해졌죠, 확실히. 원래 엠마 데미지가 이 정도 아닌데 확실히 약해졌다는 게 느껴져요. 상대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아, 이걸 뺏겨? 그럼 무시합시다. 보스가 더 중요하니까. 아, 뭐야, 여기 왔어? 아, 이 깜찍한 녀석. 아, 근데 확실히 엠마가 약해지긴 했다. 일단 한번 성장하고 금메달 하나 더 까가지고 분사합시다. 아, 전용템, 전용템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한번 봐야겠다. 전용템이 또 중요하거든요. 근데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아, 없네. 자, 금메달 하나 더 까줘주시고 바로 근 풀어, 아니, 분사 해줍니다. 그런데 성장이 안 밀리죠? 그래도 역시 사루토비는 사루토비다. 안 좋아지긴 했어도 좋긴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최소 데미지 한 오천 정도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아이젠을 잡을 수 있습니다. 카이도. 자, 바로 엠마 소환해가지고 먹어줍니다. 지금 그냥 엠마로 먹는 것보다는 그냥 분신 풀어주는 게 좋아요. 자, 오천 데미지인데 슬슬 부호를 준비해봐야 되거든요. 카이도 레벨도 낮고 해가지고 이 번까지만 먹어봅시다. 나루토 지금 궁도 없기, 없고 해가지고 일단은 올스탯을 두 번 까줍니다. 그리고 눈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정도 딱 해주고 가줍니다. 자, 그래도 분신은 풀어야 된다는 거. 만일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분신은 풀어줘야 돼요. 자, 분신부터 풀고 바로 칩니다. 상대 오겠죠? 이제 더블유 날려주고, 어, 잠시만. 죽어. 오케이. 상대 죽이고 잡고. 아, 잠시만, 뭐하노? 와, <laughs> 진짜 씨발. 와, 저 지랄할래 진짜? 아니, 카이도. 와, 근데 이거 진짜 개 운이었다. 와. <laughs> 존나 어이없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거 개 운빨인데 카이도가 씨발 백 어택을 세 번 날렸어. 자, 아무튼 여기까지였습니다.